냄새가 좋은 냄새가
맡아.
이게 말리게 안 그러지?
우와, 생선밥.
뭐 오늘도 연동시장 왔습니다.
어?
그랬나가?
아, 아, 엄마는 또 연등시장에 왔네요.
어?
할게. 안녕.
12,000원이야. 영감결제. <laughs>
아니, 무슨 그거 선 그 종이 단 거 같지 않아? <laughs> 마이크를 다시 몇 등인가요? 3등? 4등? 물티슈.
장난
토끼풀 진짜 오랜만에 봐. 우와.
열심히 하는갑다.
그 10시인가 그거 한다고 그 전에 줄 선다대.
아이고야.
어.
보자, 그 연동으로 갈까, 이리 갈까 하다 보면, 이리 오르막
신기하네. 이거 무섭다, 엄마.
어?
이거 무섭다.
뭐야, 또 안 찍혀?
안 무서워? 나 무섭던데. 어. <laughs> 자신감이 붙었네요. 자신감이 붙었네요.
그 아줌마가 해주라고. 야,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<laughs>
엄마 착하다고 자랑해주라.
에, 착하지 그래. 난 바쁘면 이래 들고 온다요. 뭐 일하는 거 딱 있어.
원래 몰라, 나는 모르지 이런 거.
근데 내가 아이고 그냥 가자 안 카더라.
바쁘기는 진짜 바쁘대 오늘.
그래 이래 들고 오지.
잘 펼쳐보시오.
못 펼치고 있다 지금.
손에 살이 쪄서 그렇잖아. <laughs>
그래, 그대로 올려라. 손에 살이 쪄가 내가 가르쳐줬나.
낮춰줬잖아요.
맥주 먹을래?
<laughs>
소주 뭐 마실래요?
아무거나.
많이 안 먹을 거라서.
나 왜 이래 손을 가지런히 하십니까?
그치.
<laughs>
그 유튜버 보고 해. 뭐 먹을까?
몰라.
사장님 소주 가져갈게요. 오늘 진로.
사지 마라. 아, 나도 솔직히 말해서 내 손이 너무 살쪄서 커서. 아, 그걸로 땄어야 되는데. 어?
괜찮아.
아, 이러면 안 되지.
나도 앵돌인 줄 알았어. 아, 구멍 나 있네. 옷을 뜯어 먹는다고? 오, 진짜.
웃긴다.
히히. 스마일.
진짜다, 그자.
응.
<laughs> 어머나, 신기하다.
응.
어?
착해.
어?